혹시 건강만큼은 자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도 그랬습니다. 피곤함도 갈증도 전혀 없었으니까요. 평범한 일상 아래 제 몸속에서 조용한 전쟁이 시작된 줄도 모르고 말이죠. 그 평범했던 어느 날 아주 사소한 상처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. 무심코 깎은 발톱. 이 작은 균열이 단단했던 제 믿음의 댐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. 상처는 아물지 않았고 마침내 병원에서 마주한 질병의 이름은 당뇨 합병증이었습니다. 증상 없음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 제 몸을 파괴하던 소리 없는 암살자. 어쩌면 가장 무서운 적은 병이 아니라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제 자신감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의 몸은 어떤가요? 증상이 없으니 괜찮다는 것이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. 내 몸 안에 숨어있는 적을 찾아낼 유일한 방법은 정기검진입니다. 부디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.